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남권원자력의학원의 국제진료센터의 방사선종양학과 과장으로 있는 유도솔입니다. 저는 오늘 어, 암과 방사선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암이란 우리 몸의 일부 세포가 어, 통제할 수 없이 계속 성장하고 다른 곳으로 퍼지기도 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어, 다른 말로는 또 이제 유전자의 변이가 축적돼서 생기는 유전적 질환이라고도 합니다. 어, 그래서 암은 우리 몸의 어느 부위든지 다 생길 수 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뇌, 뇌종양, 뭐 폐암, 유방암 등등 어느 부위든지 생길 수 있는 질환이고요. 어, 그리고 여러 유전자의 변이가 이제 축적돼서 변이의 변이에 걸쳐서 여러 돌연변이가 합쳐졌을 때 생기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전자의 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모든 요인이 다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음식이나 흡연, 음주 또는 바이러스 등 모든 유전자를 손상시킬 수 있는 모든 요인들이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적인 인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론적으로 암을 완치, 완치시키려면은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암세포를 전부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어, 과거에는 눈으로 보, 눈에 보이는 암 덩어리만 수술로 제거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는 경우에 남아있는 암세포들이 결국 다 자라서 결국 재발하고 사망하는 경우들이 다반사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좋은 항암 약물도 개발이 되고 방사선치료도 발전을 해서 수술, 방사선치료, 항암 화학치료를 섞어서 쓰는 어, 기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가암 등록 통계를 보면은 암에 걸려서 오 년 이상 생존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로 오면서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요즘은 그래서 오 년 이상 어, 생존하시는 분들이 이제 반 이상은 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여러 병원들이 고가의 장비를 구입해서 이 기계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는 식으로 홍보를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기계의 종류도 중요하지만 어떤 방사선 치료 기법으로 치료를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가 가능한지, 혹은 때에 따라서 방사선 수술 등이 가능한지, 어, 혹은 부인암 전립선암 같은 경우에는 근접 방사선 치료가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서 병원을 이제 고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방사선 치료가 이제 암을 죽이는 기전들은 사실 뭐 복잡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암세포 내에 유전자를 손상시켜서 암세포가 사멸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암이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방식입니다. 몇 가지 치-, 암 치료, 방사선 치료 사례들을 보여드리면요. 어, 여기 이제 대장암 폐 전이 환자인데요. 여기가 방사선 수술로 이제 네 번 치료를 해서 이렇게 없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척추 전이암 환자분 케이스인데 이런 식으로 방사선 수술 세 번을 시행을 해서 거의 안정적으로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골반 쪽에 전이된 환자분이신데 이렇게 방사선 수술을 시행해서 암, 어, 활동도가 이제 소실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궁경부암 환자분 사진인데요. 자궁경부에 위치한 종양을 포함해서 림프절 전이 공간까지 전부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였고, 이후에 그 종양 근접해서 방사선 물질을 직접 넣는 그런 근접 방사선 치료를 시행한 후에 완전히 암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사선 치료를 어, 시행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희 기관은 십이 년 전부터 어, 사이버나이프를 통해서 어, 그 체부의 정위적 방사선 수술을 시행해 왔습니다. 이러한 축적된 이제 방사선 수술 경험을 바탕으로 체부 다양한 부위의 여러 가지 방사선 수술 기법을 이제 시도하면서 시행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한 이제 유방암, 성문암 같은 이제 암종의, 몇몇 암종에서 어, 이렇게 치료 기간을 기존 두 달에서 한 달 이내로 줄여서 하는 이제 소분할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도 어, 함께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런 자궁경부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근접 방사선 치료가 필수적인데, 어, 저희가 근접 방사선 치료를 할 때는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영상을 어, 보면서 직접 타겟팅해서 치료하는 어, 삼 차원 엠알아이 영상유도 근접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좀 더 확실하고 정확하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방사선 치료기계를 직접 만드는 원천 기술도 저희는 보유를 하고 있어서 어, 영 점 일 초 이내로 방사선 치료를 어, 순간적으로 시행하는 그런, 어, 새로운 신기술도, 어, 어, 기-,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 명의 명의를 찾아서 이곳저곳을 환자분들이 찾아다니기도 했는데요. 요즘은 한 명의 의사가, 어, 암을 혼자서 치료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고 여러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다양한 치료 기법을 이용해서 암을 치료해야만 완전히, 어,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전문가들이 협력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의료기관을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암 치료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거나 하시면은 저희가, 어, 원격 상담 시스템도 운영하고 있으니 어, KOAM TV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언제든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